어느 사업가가 갑자기 중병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차례 수술을 받으면서 병마와 싸우게 되고 그에게는 오로지 목숨만이라도 건져야 되겠다는 일념뿐이었습니다. 많은 비용을 써가면서 오랫동안 치료를 한 결과 마침내 건강을 회복하게 되었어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와보니 그가 수십 년 동안 세워놓은 사업이 엉망이 되어버렸어요. 그가 자리를 떠나 있는 동안에 뒤를 돌보던 사람이 잘못해서 그만 거의 망할 지경이 다 되어버린, 수십 년간의 수고와 땀과 공적이 물거품 되어버린 것을 보고 그는 너무너무 허탈하게 됩니다. 낙심하게 됩니다. 아, 차라리 죽어버릴 걸. 뭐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하나님은 어디 계시나? 하나님은 왜 내 기도 들어주지 않는가? <laughs> 죽었다가 살아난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는데 막상 사업장에 와보니까 어려우니까 원망 불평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사랑하는 친구가 그를 찾아왔어요. 반갑게 인사를 주고받는데 이 친구가 양팔에 목발을 짚고 왔어요. 사연인즉 자동차 사고가 나서 그만 두 다리를 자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비록 의족을 하고 다니네마는 생명을 보존하게 된 것만도 나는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지 몰라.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죽을 사람인데 이렇게 살아나게 된 거야. 그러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밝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가 돌아간 다음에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게 됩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는 두 팔도 두 다리도 온전한데 두 눈도 있는데 건강도 회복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 받은 복이 너무 많군요. 저는 행복합니다. 넉넉합니다. 하나님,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하면서 눈물로 기도했다고 하는 그런 간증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행복한 사람은 복을 받지 않은 사람이 아니에요. 가장 행복한 사람은 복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 가장 불행한 사람은 누구냐 하면 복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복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복 받은 걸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러면 불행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소유에서 오는 거 아닌지 아시잖아요. 그죠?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내게 주어진 복을 복으로 아는 것이 행복이고, 아무리 복을 받아도 복을 복으로 모르는 사람은 불행해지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복 받은 것 알고 계십니까? 얼마나 큰 복을 받았는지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는, 우리 교회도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복을 많이 받고 이런 복을 받은 교회가 없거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성도들 모두가 함께 내게 주어진 귀한 복을 우리가 깨닫고 주님께 감사드리고, 그게 복이에요. 그게 행복이지. 복을 복으로 모르면 이제 그 사람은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에서라고 하는 사람 보면 그의 할아버지가 누구예요? 그의 할아버지가 아브라함이에요. 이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의 아버지가 누구? 이삭. 그 집안에 장자로 태어났거든요. 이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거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어요? 이런 귀한 믿음의 집안에서 태어난 장자의 복을 받았으니까 에서같이 복받은 사람이 아마 이 세상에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에서는 쌍둥이 형제가 있는데, 동생이 있는데 야곱과 함께 태어났는데 쌍둥이로 태어났으니까 이 형 동생 개념이 좀 약하고 야곱도 생각하는 거예요. 아이, 지가 나보다 몇 번 미리 태어났다고 형이라고 그러고 <laughs> 그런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고, 그러면서 자기가 장자에 대한 그런 늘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욕심을 가지고 있고, 어느 날 형 에서가 사냥을 하고 집에 돌아올 때, 아마 형이 돌아올 때를 아마 계산해 가지고 아마 야곱이 머리가 잘 돌아가니까요. 아마 그 시간을 계산해 가지고 맛있는 팥죽을 끓여 가지고 사냥 갔다 오니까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그죠? 얼마나 허기지고, 그러니까 형이 이제 너무 배고프니까 오늘 본문에 그러잖아요. 자, 30절에 보면 아마 오늘 본문은 간단하게 정리하지만 아마 둘 사이에 여러 가지 갈등이 있었을 것 같아요. <laughs> 그죠? 30절에 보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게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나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을 뭐라고요? 에돔이다, 에돔이다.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게 먹게 하라. 그러니까 야곱이 뭐라 그래요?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야곱도 대단하지요. 무슨 배고픈데 그냥 주면 되지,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는 거 보세요. <laughs> 그래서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오늘 장자의 명분이라고 하는 단어가 지금 한 4번씩 아주 중요하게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32절입니다. 다 함께 시작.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자, 그러자 야곱이 한마디 더 하지요. 오늘 내게 맹세하라. 형 또 딴소리 하면 안 돼 하고 <laughs> 맹세하라. 그리고 장자의 명분을 팔게 되는, 팥죽 한 그릇에 그 소중한 장자의 명분을 팔게 되었더라. 그런 말씀이 나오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특별히 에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자, 저를 보세요. 아니, 한 끼 안 굶었다고 죽을 지경은 아니잖아, 그죠? 한 끼 굶는다고 해서 죽는 건 아닌데, 이런 에서와 같은 성격의 사람들은 그 한순간의 욕정과 배고픔과 이런 갈증을 견디지를 못해요. 자기가 죽게 됐대. 지금 죽기는 뭘 죽어. 지금 그렇게 걸어서 여기까지 왔으면서 뭘 늘 이렇게 말할 때 늘 과장하는, 오늘 현대 많은 사람들도 보면 늘 주관주의에 빠져가지고 자기 좀 어려우면 뭐 그거를 극대화시켜가지고, 이 범죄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다 그렇잖아요. 자기의 아픔을 극대화시키는 거야. 아, 내가 죽을 지경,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얘기하고, 니도 나 같은 상황 되어봤으면 그랬을 것이라고 얘기하고, 늘 자기의 아픔, 자기의 문제를 항상 극대화시켜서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런 에서와 같은 주관주의에 빠져가지고 자기 주관에 충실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 생각 안 해요. 내일 생각 안 해요. 내일 뭐 어떤 일이 생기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오늘 이 순간 내 만족이 중요하고 내 감정이 중요한 것이고, 그게 바로 에서라고 하는 사람이거든요. 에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여러분, 이 장자의 문제가 영적인 축복의 문제인데 이것은 무슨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무슨 이권의 문제인가요? 이게 이권의 문제. 에서 같은 사람은 항상 이런 식으로 나와요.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내가 교회 봉사하면 내게 뭐가 유익할? 내가 여선교 가면 뭐가 유익할? 늘 이 자기 순간적인 자기 유익을 늘 생각하고 늘 유익을 쫓아가는 그런 사람들, 팥죽 한 그릇이 중요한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는 오늘 이 시간 한순간에 팥죽 한 그릇을 위해서 그는 미래의 모든 축복을 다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laughs> 영적인 거, 교회가 밥 먹여주냐? 그런 사람이 있어요. 늘 모든 얘기를 밥 먹여주나로 얘기해가지고 무슨 밥 먹여주면 그러면 교회가 <laughs> 예수 믿고 그러는 거예요. 뭐 늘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에서는 이 보이지 않는 축복을 생각하지 않아요. 보이는 축복이 전부야. 그것만 생각하고 그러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모든 축복을 다 포기해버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 34절의 말씀 보세요. 다 같이 34절 시작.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에서는 그러니까 여기 중요한 것은요, 영적인 축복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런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통해서 이 에서의 인간됨 전체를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에서의 가치관을 여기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늘 그는 이 보이는 것만 생각하고 있는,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는 그런 사람이에요. 물질이 더 중요하고 성공이 더 중요하고 영적인 것들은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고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그 전에 번역은 경홀히 여기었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종교개혁자 칼빈 목사님은 임종을 맞으면서 계속 외우던 성경 구절이 있어요. 한번 찾아보겠어요? 여러분이 로마서 8장 28절은 잘 아시는데 로마서 8장 18절도 이제 앞으로 꼭 외우도록 하세요. 이제 종교의 칼빈이 임종하기 전에 계속 암송했던 구절이래요. 이게 로마서 8장 18절. 8장 18절. 다 찾으셨어요? 시작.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그죠? 자, 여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우리가 사는 동안에 늘 생각하건대 생각을 늘 하셔야 돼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살아보면 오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 저를 보세요. 저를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동안에 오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일이 있잖아요. 여러분, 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있는 거잖아요. 우리 다음 세대가 있는 거잖아요. 우리에게 보이는 물질도 중요하지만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더 많이 있는, 보이는 것은 여러분이 지금 보이는 게 뭐예요? 이게 전부예요, 이게. 그러면 이 세상에 이게 전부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보이지 않는 이 사이버 세계가 오늘 얼마나 지금 무궁무진한데 자꾸 보이는 것만 가지고 얘기하고 오늘에만 충실하고 내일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게 바로 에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칼빈 선생님은 그런 얘기죠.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다 같이 아멘. 그럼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요, 영적인 사람은 항상 십자가 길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 회사든지 가정이든지 항상 십자가 지는 것을 좋아하고 고난의 길을 좋아하고, 왜? 오늘은 내게 고난이지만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이 얼마나 놀라운데. 하나님의 사람은 오늘 공부하는 것을 좋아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왜? 지금은 물론 힘들지요. 그러나 현재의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는. 그죠? 저희 교도 창립 13주년을 맞이해서 여러분 보세요. 10년 금방 지나잖아요. 그죠? 10년 금방 지나갔어요. 교회 새로 건축해가지고 여기 입당할 때가 2009년 3월이었는데 벌써 거의 한 8년, 9년이 지나요. 이렇게 세월이 빨리 지나고. 저도 얼굴은 젊은 것 같은데 아직 벌써 세월이 이렇게. <laughs> 저 혼자 착각이에요. <laughs> 그래서 항상 여러분 적어도 1년을 생각하고, 아니 믿음의 사람이라면 적어도 한 5년은, 한 7년 정도는 여러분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하고. 왜? 10년 금방 오거든요. 오늘 내가 뿌린 이 고난의 씨앗이 우리 자녀들이 또 때가 되면 거두게 되거든요. 여러분 지금 지난날에 과거에 뿌렸던 그 열매를 지금 다 거두고 있잖아요. 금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자꾸 팥죽의 유혹에 여러분이 빠지면, 오늘 현대사회는요, 팥죽이 최고라고 모두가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매스컴이 전부 다, 모든 광고가 전부 다 팥죽이 최고라는. 냉장고 이거 바꿔봐. 이 차 바꿔봐. 행복이 보장돼 있어.
뭐 벤츠 광고 그 전에 보면 이거 사면 행복의 성공의 반열에 오르게 된다 막 얘기하고, 뭐 차 사면 성공의 반열에 오를 것 같은 내 클래스가 달라지는 것처럼 보여지는, 오늘 여러분 모든 광고는 100%가 전부 다가 이 팥죽 광고예요. 그죠? 팥죽 먹으면 너는 행복할 것이다. 그렇게 다 광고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절대로 거기에 자꾸 넘어가면 안 돼요. 그게 그거예요. 제가 베르나 차를, 승용차를 얼마나 오래 타고 다녔어요. 베르나나 <laughs> 뭐 지금 소나타 타지만 소나타나 다 똑같아. 들어가 보면 다 그냥 다 그런 거, 다 그게 그거고 그런 것이지. 너무 그런데 너무 여러분이 연연해가지고 거기에 자꾸 들어가고 그러면, 여러분 그런 얘기했죠. 네가 땅의 것을 추구하면 땅의 것도 잃고 나중에 하늘의 것도 다 잃어버리게 된다. 그러나 하늘의 것을 추구하고 나가면 하늘도 얻게 되고 땅도 다 얻게 될 것이다. 오늘 성도 여러분 모두가 함께 우리 팥죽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는, 에서 신드롬에서 벗어날 수 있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현재 고난은 뭐예요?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고난의 길을 가는 사람은 늘 이걸 보는 거예요. 오늘 내가 참 말 한마디 참고, 오늘 내가 그럼요. 그러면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그 축복을 받게 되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은 늘 고난의 길을 좋아해요. 팥죽을 가는 편이 아니라 늘 고난의 길을, 기도하는 길, 십자가 길을 좋아하고, 이제 우리 교회도 앞으로, 우리 교회가 앞으로 10년 후를 생각하고 고난의 길을 찾아가야 돼요. 섬김의 길을 가고 늘 그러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거죠. 영국의 국회의원 중에 헬리 파우스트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여자분인데 20살 때 아버지와 함께 사냥을 갔다가 아버지 실수로 눈을 다쳐 실명하게 됐어요. 본인도 본이지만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딸은 일생 동안 불행하게 만든 아버지의 충격은 더 컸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아버지가 도리어 딸보다 아버지가 더 괴로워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낙심 가운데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딸을 바라보며 눈물 흘리는 아버지를 향하여 딸이 먼저 소리 질렀습니다. 아버지, 이제부터 내 걱정은 하지 마세요. 나는 곧 읽는 법을 배우겠습니다. 좌절하지 않고 일어설 테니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녀는 예수님 안에 감추어진 자신의 생명을 보게 되었고, 비록 자신의 눈은 보이지 않지만 그리스도께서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주실 그때는 온전한 영광의 모습, 아니 그보다 더 향상된 모습으로 주실 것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녀는 좌절하지 않고 열심히 배우고 읽혀서 나중에는 국회의원의 자리까지 오르게 되고, 국회의원이 됐다는 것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그는 수많은 사람들, 특별히 수많은 장애우들에게 희망을 주는 사람이 된 거예요. 파우스, 유명한 그런 파우스라고 하는 국회의원이 되어서 수많은 장애인들을 돕는 그 법을 만들고 국회 활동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요. 육체적으로 생각한다면 당연히 절망할 수밖에 없고 죽어야 되죠. 그러나 그는 영적인 축복을 붙잡게 되고 영적인 것을 사모하게 되고 예수님 만나니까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늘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받는 축복, 가장 큰 축복은 영적인 복이에요. 팥죽이 아니라니까요. 팥죽을 무시하는 건 아니에요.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의 팥죽을 찾으러 가면 결국은 팥죽 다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요한 3서 2절 다 기억하시죠? 사랑하는 자의 내 첫 번째 뭐예요? 영혼이 잘됨 같이. 찾아봐요. 다 알지만 예, 한번 찾아보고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한 3서 2절. 자, 오늘 성경을 몇 구절 찾아봐요. 요한 3서 2절. 요한 3서 2절 다 함께요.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다 같이 아멘. 우리가 제일 먼저 뭐예요? 영혼이 잘됨 같이. 팥죽에 여러분이 초점을 맞추게 되면 지나고 나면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요즘 국회 뭐 지금 계속 청문회 뭐 이런 장관 후보자들 나오지만 보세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그렇게 했겠어요, 그죠? 이런 일이, 이런 축복된 날이 올 줄 알았으면 과거에 그렇게 안 하는 <laughs> 것인데, 의장 전입 안 하고 그 행동 그렇게 안 하는 건데, 과거에 그런 잘못된 그런 행동들이 결국은 나중에 부메랑이 되어서 자기에게 다 다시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항상 이 순서를 늘 기억하셔야 돼요. 팥죽을 무시하자는 건 아니에요. 팥죽이 안 먹어도 된다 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정말 여러분이 팥죽을 정말 드시길 원한다면 먼저 우리가 할 일이 있다는 거죠. 뭐예요? 첫 번째, 영혼이 잘 된 일에. 다 같이 아멘. 영혼이 잘 된 일에 늘 힘쓰고, 두 번째, 그러면 영혼이 잘 되면, 영혼의 기관차가 힘있게 나가게 되면, 영적으로 성령 충만하게 되면 범사, 와, 어떻게 된 일이지? 자녀들과 집안의 모든 일도 사업의 길이 저절로 따라오게 되는 거예요. 강건함도 따라오고 팥죽도 따라오게 되고, 팥죽만이 아니지요. <laughs> 여러분이 좋아하는 모든 축복이 다 따라오게 되는, 그래서 우리는 늘 팥죽을 여러분이 찾아가면 안 돼요. 성령 충만을 늘 사모하고 나가고. 자, 성경 구절 조금만 더 봐요. 우리 로마서 8장, 로마서 8장 말씀, 우리 지난번에 안수집사 권사님들 훈련 받을 때 다 외우셨는데 지금도 외우시나요? 다시 외우면 외울 수 있다고요? 자, 로마서 8장 말씀 5절 교독하겠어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6절요 다 같이요. 사망이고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육신의 생각은요 하나님과 원수래요. 여러분 이거를 기억하세요. 팥죽 먹는 자꾸 그런 생각만 하고 내 자존심, 내 명예를 생각하고 자꾸 그게 팥죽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원수가 된대요. 8절에 다 같이요. 시작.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9절입니다. 너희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10절에 다 같이요. 계시면, 예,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 거죠. 13절에 보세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다 같이 뭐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새벽에, 저는 새벽기도 나오는 교우들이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에요. 요즘 문화가, 밤 문화가 얼마나 밤늦게까지 다 돌아다니고, 어제는 불금이었잖아요. 그냥 밤늦게까지 불타는 금요일에 여러분이 그런 유혹을 물리치고 또 이 새벽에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교회 나온다. 이거 기적과 같은. 여러분 여기 무슨 팥죽을 보고 왔겠어요? 그죠? 우리 그런 거 중요하죠. 하나님의 은혜가 중요하고 성령 충만이 중요하고 우리 자녀들도 성령 충만하고 영적인 은혜를 사모하고 나가야지 되는 것이지. 에서가 나중에 얼마나 후회합니까? 그죠? 아버지 가서 울고 불지만 어떻게 됐어요? 다 때는 늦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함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첫 번째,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 다 같이 아멘. 내가 받은 귀한 복을 여러분이 알아야, 그래야 행복해지는 거예요. 내가 받은 복을 모르면 복을 받아도 그 사람은 불행해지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 받은 복을 기억하고, 두 번째, 우리는 이 팥죽을 자꾸 거기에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것만 생각하고 자꾸 여러분이 거기 따라가면 에서처럼 되는 거예요. 에서의 후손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늘 이 팥죽이 아니라 영적인 이 복을 늘 사모하고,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요절 말씀이에요. 로마서 8장 28절만 좋아하지 마시고 이제 이 말씀도 한번 같이 배우세요. 로마서 이건 8장 몇 절이라고 했어요? 18절. 8장 28절도 중요하고 18절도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 이런 물질 만능 시대, 팥죽 시대에 우리 모두 다시 영적으로 우리 주님 바라보고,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팥죽도 다 먹게 되는 날이 와요. 우리 모두에게, 이웃에게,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우리 창립주일을 준비하면서 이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